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의 파울신입니다. 왜 많은 골퍼들이 싱글을 치지 못하는가? 아마추어 골퍼의 고민을 살펴봅니다. 골프라는 스포츠는 겉보기에 간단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매우 복잡하고 섬세한 기술, 전략, 심리적 요소가 얽혀 있습니다. 아름다운 코스 위에서의 한 라운드는 평화롭고 즐거운 경험이 될 수 있지만 동시에 스스로의 한계와 마주하는 도전의 연속이죠. 많은 아마추어 골퍼들이 꿈꾸는 싱글 핸디캡의 세계는 그들에게 있어 거의 도달할 수 없는 목표로 여겨지곤 하죠. 실제로 대다수가 이 목표에 이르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총체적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기술적 난제와 연습 부족. 골프의 기술적 측면은 광범위하며 각기 다른 종류의 샷과 상황에서 요구되는 미세 조정은 상당한 연습을 필요로 합니다. 아마추어 골퍼 대부분은 이러한 기술적 측면에서 충분히 준비되지 않은 채로 경기에 임하며 결과적으로 일관성 없는 플레이를 하게 됩니다. 연습의 질. 연습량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연습의 질입니다. 효과적인 연습 방법을 모르거나 잘못된 습관을 반복하여 연습함으로써 실력 향상에 별 도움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골프의 다양한 측면을 고르게 연습하지 않고 한두 가지 측면에만 치중하는 경향은 전반적인 실력 향상을 저해하죠. 장비의 중요성과 한계. 적절한 장비는 골프 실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장비만으로는 기술적 한계를 극복할 수 없습니다. 많은 골퍼들이 더 좋은 장비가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이라는 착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기본기와 기술 습득이 더 중요합니다. 최신 기술과 도구들은 골프 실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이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것은 결국 기본기를 소홀히 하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도의 기술이 집약된 골프 클럽이나 고성능 골프볼은 특정 조건에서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으나 스윙의 기본 원리나 샷의 정확도를 근본적으로 개선해주지는 못합니다. 실제로 골프의 실력 향상은 개인의 노력과 올바른 기술 습득에 의해 결정되며 이 과정에서 장비는 도구에 불과합니다. 멘탈 게임과 심리적 요인. 골프는 물리적 기술뿐만 아니라 강한 정신력을 요구하는 스포츠입니다. 아마추어 골퍼들이 싱글 핸디캡에 도달하는 것을 방해하는 주된 요소 중 하나는 바로 멘탈 게임에서의 실패입니다. 스트레스와 압박감 관리. 경기 중 발생하는 스트레스와 압박감을 효과적으로 관리하지 못하는 것은 골프 성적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자신의 실수를 받아들이고 부정적인 생각에서 벗어나 현재 순간에 집중하는 능력은 골프에서 성공하기 위해 필수적입니다. 많은 골퍼들이 이러한 정신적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한 훈련에 충분한 시간을 할애하지 않습니다. 자신감과 긍정적 태도. 자신감 부족과 부정적인 태도는 실력이 있어도 자주 시합을 망치게 합니다. 골프는 실수에서 배우고 실패를 성공으로 전환하는 과정이죠. 자신감을 가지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은 각 라운드를 통해 개선되고 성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전략적 접근의 부재. 골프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단순한 기술 이상의 것이 필요합니다. 각 홀에 대한 철저한 분석과 적절한 샷 선택, 그리고 경기 중 상황에 따른 전략적 판단이 요구되죠. 코스 관리와 전략적 사고. 많은 골퍼들이 자신의 능력과 코스의 특성을 제대로 분석하지 않고 각 홀에 접근합니다. 적절한 리스크 관리와 전략적인 샷 선택은 중요한 스코어를 절약할 수 있는 핵심 요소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전략적 사고를 개발하고 적용하는 것은 시간과 경험을 필요로 합니다. 각 샷의 가능성과 위험을 신중하게 평가하고 상황에 맞는 최선의 결정을 내리는 능력은 골프를 잘 치려면 필수적입니다. 많은 골퍼들이 과감한 플레이를 추구하다가 불필요한 실수를 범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러한 리스크 관리와 의사결정 과정은 경험을 통해 점차 발전시킬 수 있으며 이 과정에서의 학습은 골프 스킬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체력과 유연성의 중요성. 골프는 눈에 보이지 않는 신체적 요구가 많은 스포츠입니다. 특히 골프 스윙은 전신을 사용하는 복잡한 동작으로 좋은 스윙을 위해서는 우수한 체력과 유연성이 필수적입니다. 체력의 역할. 체력 부족은 라운드 중 후반부에 실수를 발생시키는 주된 원인입니다. 지속적인 체력 운동과 스태미나 관리는 십팔 홀을 거치는 동안 일관된 에너지와 집중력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아마추어 골퍼들 사이에서 체력 훈련의 중요성은 자주 무시되곤 하지만 실력 향상과 스코어 개선을 위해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유연성 향상. 유연성은 골프 스윙의 범위와 힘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유연성이 부족하면 제한된 스윙 동작으로 인해 정확도와 거리 모두에 나쁜 영향을 미칩니다. 정기적인 스트레칭과 유연성 운동은 부상을 방지하고 스윙의 효율성을 높이는 데 기여하죠. 교육과 정보 접근. 적절한 교육과 정보는 골프 실력 향상에 있어 매우 중요합니다. 올바른 기술, 전략, 신체적 준비에 대한 지식은 골프에서의 성공을 위한 기반을 마련합니다. 전문가의 지도. 전문가의 지도는 골프 기술을 배우고 개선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많은 골퍼들이 비용이나 시간 등의 이유로 전문적인 레슨을 받지 못합니다. 이는 실력 향상의 기회를 상실하는 것을 의미하며 골프에서의 발전을 늦출 수 있습니다. 학습 자료와 커뮤니티. 다양한 학습 자료와 골프 모임은 골프 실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소중한 자원입니다. 동영상, 책, 온라인 포럼, 소셜미디어 그룹 등은 골프에 대한 지식을 넓히고 다른 골퍼들과 경험을 공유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정보의 질과 적용 가능성을 잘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며 잘못된 정보나 기술을 습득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비판적 사고가 필요합니다.
결론. 골프에서 싱글 핸디캡을 달성하는 것은 단순한 기술적 성취 이상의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개인의 끈기, 학습에 대한 열정, 정신적 강인함, 그리고 전략적 사고의 결합을 필요로 합니다. 많은 골퍼가 이 목표에 도달하지 못하는 이유는 다양하지만 결국 중요한 것은 개인의 접근 방식과 태도입니다. 골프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여정은 단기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며 지속적인 노력과 인내가 필요한 과정입니다. 지속적인 개선과 학습의 중요성. 골프 실력 향상은 지속적인 학습과 연습의 결과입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전략을 개발하며 신체적 조건을 강화하는 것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성과를 낳습니다. 또한 골프에 대한 깊은 이해와 자기 자신에 대한 인식을 통해 각자의 골프 스타일과 전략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정신력 역할. 멘탈 게임은 골프에서 성공을 결정짓는 결정적인 요소입니다. 스트레스 관리, 집중력, 자신감은 모두 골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골퍼로서 자신의 정신력을 강화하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은 어떤 기술적인 스킬보다 중요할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와의 소통. 골프 모임에 참여하는 것은 실력 향상뿐만 아니라 골프라는 스포츠를 더 깊이 즐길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다른 골퍼들과의 교류를 통해 더 배우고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며 골프에 대한 열정을 함께 나누는 것은 매우 보람찬 일이기도 합니다. 개인 맞춤형 접근. 마지막으로 골프 실력 향상을 위한 접근 방식은 개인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자신의 목표, 능력, 상황에 맞춘 적절한 골프 교육, 연습 방법, 신체적 준비를 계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인의 특성을 이해하고 이에 맞는 접근 방법을 선택하는 것은 골프 실력을 효과적으로 향상시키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유연성이 부족한 골퍼는 스트레칭과 유연성 향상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하며, 멘탈 게임에서 어려움을 겪는 골퍼는 정신력 강화 훈련에 집중해야 합니다. 합리적 목표 설정. 실제적이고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너무 높은 목표를 설정하면 실망과 좌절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자신의 현재 레벨과 개선 가능성을 고려한 합리적인 목표를 설정해야 합니다. 단기 목표와 장기 목표를 함께 세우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마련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술 향상과 전략적 사고. 기술 향상에 필요한 연습과 교육에 투자하는 것과 동시에 전략적 사고 능력을 발전시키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코스를 어떻게 관리할지, 각 상황에서 어떤 결정을 내릴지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실제 라운드에서 이를 적용해보는 경험은 매우 가치 있습니다. 인내심과 지속적인 노력. 골프 실력 향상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지속적인 노력과 인내심이 필요하며 때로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과 실패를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하고 꾸준히 노력하는 과정에서 골프 실력은 점진적으로 개선됩니다. 실패에서 배우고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려는 노력이 결국에는 싱글 핸디캡 달성이라는 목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골프는 단순히 스코어를 낮추는 것 이상의 가치를 제공하는 스포츠입니다. 자기 자신과의 싸움, 자연과의 조화, 동료 골퍼와의 우정과 경쟁은 골프가 제공하는 독특한 즐거움입니다. 싱글 핸디캡을 향한 여정은 골프의 기술적, 정신적, 전략적 측면을 모두 탐구하는 과정이며 이 과정 자체가 골프를 더 깊이 사랑하게 만드는 이유가 됩니다. 이상으로 많은 골퍼가 싱글을 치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 종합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각자 어느 부분에 약점이 있는지 살펴보시고 더 많은 노력을 통해 더 자주 싱글을 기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